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 소띠분들이 내 진짜 성향처럼 우직하게 가서 열정적으로 쏟아 부으면 분명히 좋은 성과는 있으실 것이다. 나한테는 좀 엄격하게 갈 필요가 있다. 안녕하세요. 해수아씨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소띠 운세입니다.
네.
어, 소띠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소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어, 우리 소띠분들, 우리가 소띠 생각하면은 굉장히 정직한가, 우직하고 굉장히 전진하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근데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으셨잖아, 우리 소띠분들이. 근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도 미안하지만 힘들 것 같아. 어, 왜냐면 뭐 때문에 힘들으시냐면은, 어, 이제 예를 들어 다 자수성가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으시거든요. 소띠분들은 되게 본인이, 본인이 본인 노력으로 자수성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근데 이 년 동안이나 뭐 몇 년 동안에는 내가 내 노력으로 했는데도 진전되지 않았어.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다. 그 보상을 못 받았던 것 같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이천이십사 년에 소띠분들이 다 안 좋은 건 아니죠. 내 노력으로 차츰차츰 올라가다 보면 굉장히 좋은 열매를 또 맺으실 수는 있는데, 올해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사람의 협력일 것 같아요. 소띠분들이 제일 팩트는 사람의 협력, 협동심, 그 다음에 내가 협력을 해서, 어, 비즈니스로 발전을 해야 더 이렇게 융화가 되고 본인의 재물도 좀 상승이 되면서 사람이랑 협력하다 보면 본인의 노력을 인정받으실 것 같아요. 이 년 동안에는 그 노력을 크게 인정받지는 또 못하셨어. 근데 이제 노력을 하다 보면 우리 소띠분들이 진짜 노력하거든요. 노력을 한 단계 한 단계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본인이 올해 이룰 수 있는 열매를 획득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사람이랑 협력을 해서 어, 어떤 일을 해야지 이제 성과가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비즈니스, 어, 협력 관계를 좀 맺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쪽으로 좀 귀인이 들어오나요?
그러니까 귀인의 덕은 나쁘진 않다, 올해.
오,
그렇다고 소띠분들이 올해 갑진년 안 좋아요 이런 건 아니지만 귀인의 인덕은 있다. 우리 소띠분들이 다른 건 아니어도 인덕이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 좋은 주변에 좋은 사람들로 인해 덕이 있으셔. 그래서 그 도움으로 힘든 일도 무마가 돼. 그 귀인 때문에. 근데 올해는 귀인의 운이 들어와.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람, 내가 신중하지 못한 뭐 실수라든지 협력관계 하지 않고 독단적인 행동을 했었을 때 본인한테 굉장히 실패를 겪을 수가 있어. 올해 단점은 또 그거야. 어, 그래서 팀워크가 제일 중요하다. 음, 그래서 우리 소띠분들은 우직하잖아요. 굉장히 정직하고 우직하고, 어떤 분들은 솔직히 다 소띠분들이 그렇진 않지만은 그래서 사회에 불만, 부정적인 사람들도 있어. 그래서 투덜투덜 된대. 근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투덜거리지 마시고, 어, 내가 좀 으쌰으쌰 해가지고 사람들 간의 협력 관계를 좀 맺어보고 내가 더 직장 내에서 비즈니스 관계를 좀 발전해 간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는 있을 거다. 음, 그래서 본인이 본인 때문에 화병 난대.
왜요?
소띠분들이.
왜요?
내가 내 맘대로 안 되니까 화병 나야 돼.
오,
그래서 화병 조심해야 돼. 화병. 화병 나가 품기. 아, 이거 진짜 건강공주예요. 어, 품기나 화병.
네네.
그 다음에 두통, 스트레스, 인간관계 때문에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막 스트레스 쌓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건강 좀, 좀 주시, 주의하셔야 돼. 우리 소띠분들이 교제술도 굉장히 좋고 수단도 좋으세요. 근데 이제 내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이제 화병이 나는 거지.
어, 그 신경 쓰고 생각해야 될 게 많아, 맞나 보네요.
많으니까. 많으니까 내가 내 걸 노력으로, 내가 아까 자수성가가 많다 그랬잖아요. 내 노력으로 다 이루려고 하니까 가야 되는데 너무 몇십 가지의 생각을 해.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 뭐 때문에 내, 그 나, 나 때문에 화병이 난대. 내 가슴에 응어리가 있어. 막 갑자기 소띠분들은 내가 막 속이 막, 막 지금 고구마 먹은 것처럼 막 답답해요. 음. 근데 이제 너무 그러지 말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협력하면서 티, 팀워크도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가다 보면 분명히 직장 내에서거나 아니면 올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아니면 이제 뭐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을 좀 팀워크로 해서 융화가 좀 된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도 있을 거다. 다 나쁘진 않다.
우리 소띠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키워드는 사람이네요.
어, 사람이다. 그래서 팀워크를 좀 잘 해가지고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열정적으로 가라. 이천이십사 년에는 모든 열정적으로 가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실은 맺을 거다.
어, 우리 소띠분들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내용 중에 어, 귀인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어, 이제 사람들이 이 사람이 귀인인지 악인인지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실까요?
그쵸. 귀인인지 아닌 건지 아니면 내 사업 파트너가 좋은 사람인지 안 좋은 사람인지도 많이들 물어보시지. 그거는 또 뭐 생일달에 우리가 연월일시가 다 틀리듯이 그건 정확히 연월일시를 보면은 어 이제 그 부분은 나올 수가 있죠.
어, 그러면은 소띠분들 중에서 선생님한테 이런 부분을 상담 받으러 온다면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어, 정확한 상담을. 음. 그쵸. 정확하게 알 수 있죠. 더 정확하게. 우리가 병원에 가서 진단 받듯이 당연히 전문의한테 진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정확히 뭐 내 뭐 신점을 알고 싶다. 아니면 내가 좋은 파트너랑 뭐 하고 싶은데 궁합을 보고 싶다 한다면 생년월일을 정확히 보고 어, 문의를 하시는 게 더 좋으셔.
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우리 선생님 찾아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선생님이 소띠분들을 딱 떠올렸을 때 건강 쪽 말고 조심해야 될 부분 딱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음. 지금 딱 소띠분들 얘기하는 게 뭐가 스쳐 지나가냐면 재난, 화재, 약간 불 쪽, 좀 화재 이런 쪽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막 불이 막 활활활 지금 막 잠깐 이렇게 비치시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 특히 이제 뭐 나이 이제 가정주부이신 분들은 갑자기 불 이렇게 올려놓고 가스불이나 이런 거 위험하실 수 있잖아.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불 쪽, 집안에 뭐 불 쪽이라든지. 근데 특히 소띠분들 하니까 어, 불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
어, 우리 소띠분들 조심해야 될 부분 어, 잘 지키시고 좋은 것들 잘 받아서 이천이십사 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선생님께서 소띠분들에게 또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 소띠분들이 내 진짜 성향처럼 우직하게 가서 열정적으로 모든 일에 열정적으로 쏟아 부으면 분명히 좋은 성과는 있으실 것이다. 그리고 나한테는, 다른 사람한테는 뭐 이렇게 협력도 하지만 나한테는 좀 엄격하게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올해는 본인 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소띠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